사월 이십이일 수요일 Q 십삼 수치와 조롱을 당할 때. 이사야 삼십육 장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랍사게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히스기야에게 전하여라. 위대한 왕이신 아시리아의 왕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누가 너를 도와줄 것이라고 믿느냐? 군사 전략을 짜고 전쟁할 힘을 갖는 것이 입만 가지고 되느냐? 너는 누구를 믿고 내게 반역하느냐? 보아라, 내가 이집트를 믿고 의지하나 이집트는 부러진 갈대 지팡이에 지나지 않는다. 그것에 의지했다가는 찔려서 다칠 뿐이다. 이집트의 왕 파라오를 의지하는 사람은 누구나 다 그렇게 될 것이다. 혹시나 너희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내게 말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산당들과 제단 없애버리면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에게 예루살렘의 제단 예배 드려야 한다고 말하지 않았느냐? 그러니 내 주인이신 아시리아의 왕과 내기를 해보아라. 내가 너에게 말 이천 마리를 준다 하더라도 그 말을 탈 사람을 내가 구할 수 있겠느냐? 아시리아 왕이 보낸 랍사게는 많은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에 쳐들어왔어요. 그는 아시리아의 억압을 벗어나기 위해 반역한 남유다의 왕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백성을 조롱했지요. 아무리 이웃나라인 이집트나 하나님을 의지해도 소용없다고 말했어요. 하나님이 전쟁에서 구해주실 것이라는 히스기야의 말에 속지 말고 빨리 항복하라고 했지요. 또 랍사게는 히스기야와 그의 군대가 형편없다고 비아냥거리며 무시했어요. 우리도 믿음을 지키다 보면 주변 친구들에게 열심히 교회 가면 뭐하냐, 하나님은 없어 라는 식의 놀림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렇게 수치와 조롱을 받게 되더라도 믿음을 버린 채 항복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도록 해요. 나는 전쟁과 같이 힘든 사건을 만날 때 누구를 의지하나요? 믿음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수치와 조롱을 받을 때 내가 했던 적용은 무엇인가요? 말씀 따라 적용하기. 가족이나 친구에게 수치와 놀림을 믿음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 단계에서 삼 단계까지 내가 할 적용을 적고 그대로 실천해 보세요. 일 단계.
예를 들어 부모님께 말씀드려요. 이 단계, 예를 들어 말씀을 담아 기도해요. 예를 들어 삼 단계, 큐티 말씀을 보며 믿음을 지켜요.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예배 드리는 것에 대해서 많은 생각들과 많은 이야기들이 있을 거예요. 음, 분명한 것은 말씀이 이야기하는 대로 순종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어떠한 수치나 환난, 어려움 가운데서도 말씀이 기준이 돼서 기도하게 된다면 이 모든 문제는 해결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수치와 놀림은 잠시이지만 우리의 삶은, 우리의 생명은, 우리가 믿는 믿음은 영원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말씀대로 기도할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조롱과 수치를 당하면 무섭고 힘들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런 일이 생겨도 믿음을 버리지 않고 말씀 보고 기도하며 믿음을 지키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보석간증, 하나님을 의지할래요. 사 학년 박진우. 학교 친구들과 어울리는 게 어렵고 수학 공부가 힘들 때는 열심히 큐티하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귀 기울였어요. 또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간절히 기도했지요. 그런데 요즘 친구들과 도움을 받아 공부하는 시간이 많아지니 수학이 전보다 조금 쉬워졌어요. 또 공부방에 가고 숙제하느라 여유 시간이 없어지다 보니 큐티도 잘 하지 않게 되었지요. 오늘 아시리아의 장수 랍사게는 이집트와 하나님을 의지해도 소용없다며 남유다를 조롱하고 아시리아를 높였어요. 이처럼 문제 상황이 없어지자 하나님보다 공부방과 같은 세상의 방법을 의지하고 높인 걸 회개해요. 이제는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할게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할 우리 초등부 친구들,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그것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결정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거예요. 세상의 방법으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